여러분들 안녕, 유담이에요. 오늘은 어, 이 스파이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게 스파이크가 뭐를 던지잖아요. 그 가시예요.
음,
가시가 왜 공중에 날아다니는지 알아요? 가시패! 그리고 제가 왜 똑같이 칠했는지 아세요? 바로 여러분들 토이 천국 아시죠? 토이 천국 모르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설명해 줄게요. 토이 천국 뭐, 어, 색칠 공부 보고 막 똑같이 색칠하는데요. 저도 그렇게 색칠해 보려고요. 그리고 얘 몸에, 스파이크 몸에 어, 가시가 이렇게 나, 왜 나 있는지 알아요?
왜요?
선인장이에요.
아, 선인장.
스파이크는 원래 선인장이에요.
선인장이구나, 얘가.
그리고 얘는 이게 스파이크가 선인장의 왕이에요.
아,
그래서 이게 왕관이죠.
아, 선인장 꽃 아니고 왕관이에요?
네.
음, 아빠 몰랐네, 선인장인지.
그리고 스파이크는 저격수예요.
음,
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있는 분들은 어 이거 똑같이 저처럼 똑같이 색칠해보고 싶은 분들은 색칠해보고 어 그냥 다르게 색칠하고 싶은 분들은 다르게 색칠해도 되는데 똑같이 색칠하시는 것 같은 분들 제가 어떤 색깔 어떤 색깔 하면 어, 되는지 보, 드릴게요. 일단 빨간색, 진녹색, 연두색, 보라색, 녹색, 갈색 이렇게 필요해요. 여기 다 써있어요. 이게 필요할 때 필요한 색들이에요.
음.
그리고 다음 달에는 이 크로우가 나올 거예요. 또 다음 달에는 뭐가 나올까? 샌티가, 샌디가 나오고요. 그러면 뿅!